지금까지 시청자들은 온화하고 소박하며 과시하기보다는 조용하고 작은 행동으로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박서진 씨의 모습에 익숙했습니다. 그랬기에 그가 한국 최고급 호텔 중 한 곳에서 형 박효영 씨의 결혼식을 열어주겠다고 갑자기 선언했을 때 살림남 제작진 전체가 경악했습니다. 심지어 서진 씨와 가장 가깝고 친한 형인 효영 씨마저도 동생이 농담하는 것이라 생각하며 멋쩍게 웃으며 연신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서진 씨가 미리 서명해둔 연회장 대관 계약서를 꺼내자 온 가족은 그가 이 결정에 완전히 진심이라는 것을 비로소 이해했습니다. 한 제작진의 말에 따르면 서진 씨는 형이 올해 가을에 결혼할 계획이라는 것을 알게 된 직후인 삼 개월여 전부터 이 오성급 호텔과 비밀리에 연락해왔습니다. 그는 직접 장소를 답사하고 메뉴를 선택했으며 형과 미래의 형수 이미지에 맞는 따뜻하면서도 전통적이고 고급스러운 공간을 만들기 위해 웨딩 플래너 팀과 논의했습니다. 모두를 더욱 놀라게 한 것은 그 이유를 물었을 때 서진 씨가 담담하게 대답한 내용이었습니다. 형은 평생 화려한 생일 파티 한 번 해본 적 없고 명품 양복 한 번 입어본 적 없으며 단 하루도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기회는 지난 수십 년간 형의 말없는 희생에 대해 제가 작은 일부나마 보답하는 것입니다. 그 말에 모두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살림남을 지켜본 사람이라면 건어물 가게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어릴 적부터 부모님을 대신해 동생의 학업을 돌보고 서울에서 일할 기회를 마다하고 집에 남아 부모님을 도왔으며 이제는 예술의 길을 걷는 서진 씨의 모든 발걸음을 뒤에서 조용히 응원하는 맏형 박효영 씨의 모습을 모르는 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는 동생에게 어떤 것도 요구한 적이 없으며 오히려 서진 씨가 지칠 때마다 그를 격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효영 씨에게 이번 결혼식은 부모님과 여동생 효정 씨, 그리고 몇몇 친척만 있으면 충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수도 한복판에서 열리는 화려한 예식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늘 막내 동생처럼 여기던 바로 그 동생이 자신을 위해 잊지 못할 중요한 날을 온 마음을 다해 만들어주려 하고 있었습니다. 서진 씨의 결정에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화려함에 익숙하지 않은 어머니였지만 이번만큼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습니다. 효영이가 가족을 위해 너무 많이 살았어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엄마는 제가 뭘 사달라고 조르는 것도 시장 가는 옷 말고는 자신을 위해 뭘 사는 것도 본 적이 없어요. 온 가족이 결혼식에 대해 의논하는 동안 그녀는 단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이번에는 엄마가 온 가족 한복을 맞춰줄게. 막내 아들이 형을 위해 저렇게까지 하는데 엄마도 내 몫을 해야지. 이에 못지않게 감동한 사람은 막내 여동생 효정 씨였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 내내 오빠가 밥상을 차리고 가전제품을 고치고 부모님이 바쁘실 때 두 동생에게 라면을 끓여주던 모습을 지켜봐 왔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우리 오빠가 집에서 공주 대접받는 건 처음 보네요. 그 말에 효영 씨는 얼굴을 붉혔지만 눈가에 서린 행복감은 감추지 못했습니다. 서진 씨는 어릴 적 우수 학생 표창 행사로 선생님과 함께 오성급 호텔에 가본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낡은 교복을 입고 있던 어린 서진은 화려한 조명으로 가득한 연회장을 둘러보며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우리 형도 이런 곳에 들어와서 이렇게 멋진 연회석에 앉아봤으면 좋겠다. 그 꿈은 그저 어린 시절의 막연한 바람인 줄 알았지만 이후 세월이 흐르는 동안 서진 씨는 돈을 벌 때마다 조용히 저축했습니다. 집이나 차를 사기 위해서가 아니라 언젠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형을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데려가 조명과 축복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결혼식 장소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자 많은 사람들이 서진 씨의 통 큰 씀씀이에 놀랐습니다. 그가 선택한 호텔은 한국에서 가장 비싼 곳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많은 유명 스타들이 결혼식을 올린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진 씨에게 이는 과시를 위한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언론 보도를 거절했고 어떤 신문사에도 결혼식 소식을 알리고 싶어 하지 않았으며 연예계 인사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것이 가족, 친지, 그리고 진정한 친구들이 따뜻하고 오롯이 그들만의 공간에서 형을 축복해 줄 수 있는 사적인 예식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결혼식은 단풍이 드는 계절에 열릴 예정입니다. 서진 씨는 그 시기가 일 년 중 가장 아름답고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가장 평화로운 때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또한 모든 순간을 기록하기 위해 전문 촬영 및 사진팀을 신중하게 섭외했습니다. 형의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를 계획이 있냐는 질문에 서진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형이 동생에게 마이크를 잡는 걸 허락해준다면 어릴 적 형이 제게 처음으로 가르쳐준 노래를 부를 겁니다. 흥미로운 점은 호화로운 호텔에서 열림에도 불구하고 결혼식 전체가 전통적인 색채를 강하게 띈다는 것입니다. 온 가족을 위해 특별히 디자인된 한복부터 전통 한식 메뉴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가족과 문화의 가치를 존중하기 위해 세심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서진 씨는 미래의 형수가 고전적인 한국 문화를 매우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결혼식에 민속 무용단을 초청하여 공연을 펼칠 계획도 세웠습니다. 결혼식 날이 가까워질수록 박씨 집안의 분위기는 더욱 활기차졌습니다.
효정 씨는 웨딩 케이크를 고르는 일을 맡았고 어머니는 양가 예물 문제로 분주했으며 주인공인 효영 씨는 여전히 세차를 하고 집을 청소하며 모임을 위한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서진 씨는 말했습니다. 형은 평생 가족을 위해 걱정하며 살았어요. 이번만큼은 제가 형을 단 일 분도 더 걱정하게 두지 않을 겁니다. 이 결혼식 이야기는 살림남 팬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씨 형제의 우애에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썼습니다. 많은 유명인들이 자신을 위해 호화로운 결혼식을 올릴 때 서진 씨는 형을 위해 온 힘을 다해 준비하네요. 그것만 봐도 그의 마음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댓글은 이렇습니다. 서진 씨 같은 동생이 있다는 건 분명 효영 오빠의 가장 큰 복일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기억에 남을 순간을 보고 싶다며 프로그램에 감동적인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은 중요한 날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해 결혼식 전체가 공개적으로 방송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다만 특별 편성을 통해 가족들의 비하인드 이미지와 소감을 일부 담아낼 예정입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은 예식의 화려한 규모가 아니라 한 가족의 구성원들이 화려하지는 않지만 깊이 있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서로를 사랑하기로 선택한 방식에 있을 것입니다. 서진 씨는 단순히 결혼식을 열어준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족 이야기에 중요한 한 페이지를 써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맏형이 마침내 스포트라이트 속을 걸으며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미소를 짓게 되는 곳입니다.